안녕하세요, 홍관장입니다. 골프 독학을 하다가 궁금한 점이 있어 서다울 프로에게 질문을 했습니다. 저를 위해 멋지게 골프채 잡고 오늘 연습할 부분에 대해서 알려줍니다.
지금은 뒤에서 등
이렇게 오른쪽 겨드랑이를 붙이고 뒤에서 7시 방향으로 이렇게 와야 된다.
뒤에서 와서 앞으로, 바깥에서 원을 그리는 게 아니라 등 뒤에서 와서 등 뒤에서 앞.
앞으로 덮어지면 안되고 뒤에서 요렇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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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해야 됩니다. 라는 걸 보여주네요. 일단 날씨가 너무 추워서 손부터 녹이고 시작합니다. 군고구마 장사 같죠? 자, 시작하자마자 드라이브를 잡아봅니다. 오, 그래도 똥샷은 안 났네요. 역시 헤드업과 치킨윙의 달인답게 치자마자 헤드업과 치킨윙을 시전하는 홍관장. 서다울 프로가 얘기한 듯 엄청 땡겨치네요. 오늘 연습할 것은 7시 방향에서 들어와서 인투아웃, 인투아웃으로 가는 그런 드라이버를 연습하러 왔습니다. 잘 되는지 한번 보실까요? 인투아웃을 위해 본인 나름대로 반스윙만 하는데 이게 맞는 건지 잘 모르겠어요. 최대한 오른쪽 겨드랑이를 붙이고 인투아웃으로 해봅니다. 오늘 느낀 점은 채를 이렇게 아래로 내려주던지 또는 오른쪽 겨드랑이를 붙이던지 하면은 7시 방향으로 오는 것 같아요. 그런데 아직까지는 굉장히 불편한 자세거든요. 우리 독학하는 초보 여러분들도 이게 올바른 자세라고 하니 열심히 한번 연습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